우리가 버리는 분리수거 자원은 선별장에서 걸러져 십 퍼센트 정도만 재활용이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먼저 영상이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배우러 찾아왔습니다.
페트 종류는 투명 페트, 그 다음에 페트, 판 페트 이렇게 해서 네, 세 가지 종류로 예, 나눠서 받고 있어요. 보통 음료, 그 다음에 뭐 안에 이제 색깔이 들어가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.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제 겉에 있는 이제 스티커라든지 그런 거를 최대한 이제 그 접착제까지 해서 다 이렇게 없애주시는 게 아무래도 재활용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런 빨간색, 뭐 노란색 이런 이제 덮개가 이제 붙어 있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다 이런 젓가락이나 아니면 조금 뾰족한 걸로 해서 이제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시면은 쉽게 빠질 수 있고, 서로 다 분리를 해서 어, 배출을 해주셔야지 예, 재활용이 되세요.
이 투명 페트를 아주 얇게 조각을 내서 이렇게 펠릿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. 이 작은 알갱이를 가지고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이걸로 플라스틱 섬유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 있죠. 마스크를 이걸로 실을 만들어서 마스크를 만들거든요. 저 투명 페트만큼은 철저하게 정말 깨끗하게 헹구고 비우고 이렇게 말려서 가져온 것들만 받고 있거든요.
이제 울산센터를 방문하는 여러분이 깨끗한 재활용품을 가져오시면 여기서 모인 순환자원을 자원순환가게 착해가지구에 기부할 예정입니다. 어? 페트는 여기에 버리시면 안 되는데? 그리고 스티커도 제거하셔야 되는데. 남은 음료는 꼭 버리시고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 지켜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어? 영상이는 버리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영상이는 페트가 아닌 나무라고요. 누가 살려주세요.